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 시작됩니다. 아, 오늘 정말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저희 중계진도 상당히 흥분되어 있는 경기죠.
찰하놀루를 거쳐갑니다. 띄워올린 패스 잘 전달됩니다.
아주 좋은 패스입니다. 멋집니다.
철인 마테우스, 애슐리 콜. 골키퍼가 대단히 긴장할 수 있는 위치에서 프리킥을 얻어냈습니다.
지금 위치 상당히 좋죠. 제대로 드라이빙만 걸리면 구석으로 빨려 들어갈 수 있습니다.
노렸던 위치로 잡았습니다만 지금의 프리킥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네, 아쉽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킥이 되지 않았습니다.
허리에서 이렇게 끊어내면 공격 전개하기가 좋죠. 좋은 기회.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칭.
자, 이런 세이브 하나가 오히려 반전이 돼서 또 득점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지금 크로스 타이밍 괜찮습니다.
루시우 벗어납니다. 아, 좋은 슈팅 시도였는데요. 아쉽군요.
사실 이런 찬스를 좀 살려줘야 경기를 좀 쉽게 풀 수 있는데요. 참 안타까운 상황이 됐습니다.
누누 멘데스. 포르투갈 레프트백 누누 멘데스. 처음에는 공격형 미드필더로 시작했어요.
그렇습니다. 근데 공격형 미드필더임에도 풀백으로 바꾼 이유는 역시 수비력을 또 갖추고 있다는 얘기죠.
네.
그만큼 공수 능력을 잘 갖추고 있는 최고의 왼쪽 풀백 중에 한 명입니다.
음바페인데요. 자, 이 위치라면 세트 플레이도 되긴 합니다만 직접 때릴 수 있는 아주 좋은 각도입니다. 골키퍼 막아냅니다. 하지만 인플레이. 존 반스인데요.
자, 이 박스 안으로 배달 되나요?
골!
이야, 이게 들어가네요.
멋진 골 터집니다.
멋집니다, 정말.
옵사이드입니다. 옵사이드. 네, 골 celebration을 하려다가 시무룩해지는군요.
그렇습니다. 뒤에 있는 관중들도 골인 줄 알고 좋아했는데요. 아쉽습니다.
슈팅 막아내는 세르히오 라모스.
네, 아주 집중력 있는 수비죠.
코너킥 페리시치. 라인 벗어났죠? 스로인. 마르키뉴스입니다. 자, 누누 멘데스의 선택은 어딜까요? 리오넬 메시입니다. 하키미의 움직임. 과감성이 돋보이는 측면 수비수 아슈라프 하키미.
그렇죠. 아, 오버래핑 할 때 그 파괴력, 또 침투를 즐길 줄 아는 선수입니다.
네, 역시 아군 진영에서는 이런 깔끔한 태클 필요합니다. 좋은 기회! 상대 공격수들이 상당히 까다로워할 골키퍼입니다.
아, 정말 진부한 표현이지만 잘 차고 잘 막았네요.
은쿤쿠가 관여해줍니다. 아, 패스 좋네요. 리오넬 메시 받아냅니다. 크로스 기회. 멋진 선방입니다. 골키퍼의 능력치를 그대로 보여주는군요. 이 코너킥이 골로 연결되면 리드할 수 있는데요. 애슐리 콜이 공을 걷어냅니다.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자, 기회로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자, 좋은 찬스예요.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Et on jouera 4 minutes de temps additionnel.
리오넬 메시입니다. 하킴입니다. 페리시치 공 잡습니다. 문 앞으로 연결. 들어갑니다. 기다리던 선제골이 나옵니다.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아, 먼 길을 날아온 공을 저각도에서 득점하기가 쉽지 않았는데 크로스를 올린 선수나 득점한 선수나 모두 대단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특히 얼리 크로스 자체가 매우 좋.
주심이 준비 상태를 확인하고 휘슬 불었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네, 후반전에는 또 양팀 선수들 조금 더 동기부여를 갖고 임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애슐리 영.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영 움직입니다. 애슐리 영도 포지션 계속 진화하고 적응해 왔는데요.
그렇죠. 초기에는 뭐 윙어로 계속 활약을 하다가 윙백을 보다가 심지어는 뭐 왼쪽 윙백을 최근에는 또 계속 볼 만큼 다재다능함을 보여주죠.
찰하놀루의 공간 판단이 좋았습니다. 방어 능력 대단하네요. 키퍼 다이빙 캐치입니다.
아, 멋진 다이빙 끝에 슈퍼 세이브입니다.
좋아요. 슬라이딩 태클 뎀벨레입니다. 자, 누누 멘데스의 선택은 어딜까요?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파울입니다. 파울! 자, 프리킥을 따냈습니다.
아, 상당히 좋은 위치죠. 오히려 가까이 있는 것보다 저 정도 거리가 상대에겐 매우 치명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엄청난 수비입니다. 한 골을 수비수가 구해냅니다.
네, 아, 절체절명의 위기였는데요. 네, 수비수가 이것을 또 막아내네요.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다시 넘겨줍니다. 양발을 잘 쓰는 페리시치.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적절하게 넘겨줍니다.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 했어요.
자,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이런 선방. 동점골을 만들 수 있는 동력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헌신적인 수비를 볼 수 있었습니다. 애슐리 콜의 선택은 어딜까요? 자, 돌려받는 애슐리 콜.
네, 맞습니다.
자, 마테우스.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키퍼의 몸이 잠깐 늘어났던 것 같은데요. 잡아냅니다.
아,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키퍼의 이런 선방. 동료들에게 아주 큰 힘이 되죠.
찬스죠. 그대로 슛! 키퍼 멋진 다이빙.
아, 정말 놀라운 반사신.
이 정도면 깃발 올라가죠. 너무 빨랐습니다.
영 움직입니다. 존 반, 베컴, 메시예요. 베컴 공 만집니다. 리턴 패스. 산체스인데요. 베컴인데요. 우스만 뎀벨레인데요. 메시가 움직입니다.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공 잡습니다. 애슐리 콜, 루시우. 자, 동료들끼리 호흡이 오늘 잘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한 선수가 공을 잡으면 그 주위로 지금 패스를 받아줄 선수들이 항상 있어요. 점유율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던지기 공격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깨지깨지 좋은 수비수 카일 워커. 반스 공 잡습니다. 자, 메시가 어떤 선택을 할까요? 자, 포를란 결정력 있는 선수예요. 어떤 선택을 할까요? 음바페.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골키퍼 막아냅니다. 하지만 이 플레이. 문화 연결. 들어갑니다. 기다리. 들어갑니다.